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안, 네, 안녕하세요. 손지수와
손지수입니다.
오늘은 으흐, 죄송하가 좀 컸죠. 마인크래프트는 원래 이런 거예요. 왜 안 보여? 한번 올려. 아, 그런데요, 우리가 함께 이 판 해버렸죠. 지금 이상한 거 나왔죠, 이거. 아, 너 왜 여기 있네? 예. 음, 여기 이상한 거 있는데 왜 눈이 이상하게 빨갛죠? 여기 이상한 거, 파란색이.
네, 레온의
그런데요, 함께 이, 나, 저는 빨간색을 멋지게 생각하네요. 손, 손지수 씨는요?
음, 에, 빨, 갑옷 들어온 걸래 이래요.
카보트리인데요. 이거 지금 촬영 만드는 건데 마인크래프트 정찰하면 돼요. 마인크래프트 한번 다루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이잖아! <laughs> 이거 한번 빨간 정찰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릉, 무릉.
예, 이번에 또 시작볼 댓글.
변신! 변신이 이래요. <laughs>
음, Transformation.
변신할 때는 제가 뒤에 이거 보이죠? 이거는 바로 무슨 모드냐면 헬로카봇 모드라 합니다. 안 보이잖아! 올려!
Transformation.
돌리서 멜션이 되면 이렇게 가방처럼 이렇게 되는데요. 로봇이죠? 이렇게 되는 모드인데요. 이런 모드는 처음 보죠?
네.
그냥 자동차도 그냥 변신돼요.
네.
그런데요. 내 눈이 이상해졌어요. 그런데요, 이 모드는 바로 이건 진짜 모드가 아니라 찰흙으로 제가 생각하고 한 건데 죄송하도 함께 생각했습니다.
예.
제 손이 분홍색으로 변했어요. 원래 제가 손을 이렇게 분홍색으로 깔아주거든요. 그래서 깔아줬어요. 그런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와버렸어요. 나오면 이렇게 쓰러졌다 다시 일어나죠? 이런 상태로 이게 부딪히면 이렇게 점프해서 달려 다시 일로 오는데 점프해서 일로 오죠? 탔는데 이거 붙이면 이렇게 나와요. 나오죠?
네.
점프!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제 다이아 했는데 이거는 신기한 거에 예, 같이 합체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뭐죠? 야, 이거 이렇게 과일처럼 먹을 수도 있는데 먹는 게 아니에요.
네, 이거.
이거 실수 거짓말 친 겁니다. 그런데요, 죄송아가 이런 거는 응, 죄송아가 여기 파란색이 이렇게 돼 있죠? 피, 치마가 아니라 그냥 옷이에요. 이거 오게 하지 마. 치마 아니에요, 이거.
뻥.
치마 아니라 그냥 이거 만든 거예요. 만들어니까 제 안돼, 수염이 터졌어. 좀 터졌네요. 어떡할까?
빨리 쇼 시작해!
송송 라이더! 예!
그, 어, 뭐지 이게?
좋아. 러시아 이제 시간이 또 있다.
이게 뭐지?
파트 투. 어, 카봇들이야.
이거 카봇들이 뭐지? 이상한데 이거 내가 치료한 거. 이거
에, 카봇 삼총사잖아.
이거 고클릭 해볼까? 슉! 안 돼! 들어갔어! 뭐지?
예.
오, 신기하다, 신기하다. 예! 뭐지? 변신, 또 눌러볼까? 땡! 아! 오, 변신했어! 뭐지, 이게? 이게 뭐지? 응?
음.
고양이, 이리 와봐. 어, 안 돼! 아! 응? 부릉. 아! 함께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타지네요. 올라타면 그냥 시동 걸고 할 수 있네요. 예, 잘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타볼까요? 띡! 우와! 저건 건 빨간 거니까 전 죽었어요. 저거 빨간 거니까 저 절대 쓰지 마세요. 폭탄도 날아간대요. 예, 이게 터지면 폭탄이 날아가요. 티엔티가 날아가서 아까 서버 터져서 지금부터 서버를 다른 걸로 고쳤는데요. 근데 잠깐만요. 이거 뭔지 알죠? 여러분 이거 뭔지 알죠? 이걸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 말하지 마. 그냥 스토리 아니잖아. 그냥, 그냥, 트와일라이트 아, 토이, 뉴스 아니잖아. 예?
이게 뭐지? 자동차 타볼까?
어?
부르, 으아, 으아.
아, 네.
띵, 내 아이템 없어졌어. 따서 따.